안녕하세요, 배낭여행자 민입니다. 이번 영상은 호주 워홀에 관한 영상이고요. 제가 현재 살고 있는 곳이 서호주 퍼스죠. 그래서 사실 호주 워홀 오기 전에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바로 도시 선택이에요. 그 중에서도 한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곳이 시드니, 브리즈번, 멜버른 이런 대도시들이 되겠죠. 이런 곳들은 다 동부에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워홀러들이 많이 이제 선호하는 곳이 유명한 대도시들 동부 쪽이고, 사실 제가 있는 서호주 퍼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마이너한 느낌이 셉니다. 한인들도 실제로 많이 없고 굉장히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왕따 같은 느낌이 좀 있죠. 접근성도 굉장히 안 좋고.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퍼스에 온 거는 지금까지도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이렇게 오랫동안 살고 있는 거겠죠. 그런 퍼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제 개인적으로 동부는 끌리지 않았어요. 왜냐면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런 얘기 듣자마자 바로 동부는 일단은 생각 안 하고 제껴버렸어요. 처음 느낌부터 딱 꽂힌 게 저는 서호주의 퍼스. 여기가 일단은 시급도 다른 주에 비해서 조금 더 높고 방값도 저렴하고 한국인도 적고 자연 친화적이면서 조용한 느낌의 그런 도시, 동네라는 느낌을 들어가지고 굉장히 저랑 잘 맞겠다 싶어서 퍼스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일단은 실제 통계적인 수치를 봐도 퍼스가 평균 시급이 조금 높은 걸로 나와 있어요. 1등이 호주의 수도 ACT주가 1등이고, 두 번째가 호주 북부 NT주, 그리고 3등이 제가 현재 지내는 WA 서호주, 그 다음부터 이제 동부 유명한 곳들. 그래서 통계상으로 나와 있듯이 서호주의 시급이 기본보다 아주 조금 높은 편에 속하고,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방값이 굉장히 저렴해. 어느 정도로 저렴하면 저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서호주 지내면서 방을 따로 쉐어해 본 적은 없어요. 집을 쉐어하긴 했지, 근데 룸 같은 거를 쉐어하고 그러진 않았습니다. 호주 와서는. 사실 제가 세계여행 할 때는 항상 쉐어를 해왔죠. 도미토리 이용하고 돈을 좀 아낀다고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워킹홀리데이니까 여행도 아니고 생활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쉐어는 전혀 하고 싶진 않았어. 처음부터 저만의 좀 프라이버시한 개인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싱글룸을 항상 이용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싱글룸 가격이 동부는 들어보면은 엄청 비싸더라고. 지역에 따라 당연히 다르겠지만 200불은 그냥 넘는 것 같아요. 200불에서 250불 사이 정도 하려나? 굉장히 비싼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살고 있는 서호주 같은 경우는 제 경험을 얘기해보자면 최저가는 일주일에 싱글룸 100불에 먹었었고, 그리고 다른 집은 110불, 120불, 보통 130불에 많이 지낸 편이었죠. 맥시멈 130불. 그 이상으로 돈 내본 적이 없어요. 싱글룸을 지내는데.
이게 사실 가격이 굉장히 싼 거예요. 제가 배낭여행을 하고 좀 그렇잖아요. 돈 아끼고 돈을 모으고 하는데 좀 거의 뭐 프로페셔널 specialty라고 볼 수 있는데, 기본 지출을 좀 줄여야 돼. 보다시피 이 잠자는 거, 이것도 기본 지출 중에 하나죠. 매번 돈을 내줘야 되는, 여러 데서 돈을 좀 날려줘야지 돈을 많이 모을 수가 있어. 숙박비가 저렴한 서호주에 지내면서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었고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요즘 같은 경우는 서호주도 뭐 보면은 방값을 굉장히 높게 하더라고요. 값이 조금 많이 높아졌더라고요, 시세가. 그러면은 메리트가 좀 없어지는데 방값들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.
싸늘하다.
근데 저는 현재도 그렇고 130 이상으로 싱글룸 내본 적이 없습니다. 이것도 물론 지역에 따라 다르고 방 컨디션에 따라 달라요. 100불 이럴 때 살 때는 여름에 진짜 쪄 죽는다 야. 선풍기 바람이 뜨거워. 그리고 겨울에도 또 히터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겁나게 춥지. 패딩 입고 잤었다 옛날에. <laughs>
이 살아있네.
돈 벌려면 이렇게 해야 돼. 어쨌든 정리를 하자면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동부에 비해서 서호주는 방값이 더 저렴하다. 자, 그러면 시급이 높아서 수입이 조금 높은데 방값이 저렴해서 고정적인 지출도 좀 적어. 그 말인 즉슨 돈을 모을 수 있는 구조예요, 서호주는. 예를 들어 동부에서 방값이 굉장히 막 비싸. 돈을 벌어도 돈이 그만큼 계속 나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축하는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구조겠죠. 그런 이유에서 서호주가 굉장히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돈을 모을 수 있는 구조예요, 여기는. 그래서 예전에 방값 100불 내고 이럴 때는 세금 떼고 주급 1250불 받으면은 정말 바짝 땡겨서 그때는 일주일에 1000불씩 모으고 했어요. 뭐 기름값, 차 보험비, 통신비, 생활비 이런 거 대충 다 떼서도 일주일에 1000불씩 저금을 하고 했어요. 그러니까 기본적인 지출을 줄여야 된다니까. 직장을 구하면은 회사 근처로 이동해서 또 시간도 절약하고 기름값도 절약하고. 이사 같은 경우는 그런 이유 때문에 한 번씩 집을 옮겼습니다. 또 퍼스 같은 경우는 다른 말로 화려한 시골이다 라고도 불리더라고요. 너무 시티도 아니고 또 너무 시골도 아니야. 그러니까 뭐 있을 거는 사실 웬만한 거 다 있어요. 한인식당, 한인마트, 즐길 수 있는 것들도 이렇게 다 있고, 이게 부족한 거 없는 도시인 것 같아요. 동부는 뭐 들어보니까 한신포차 이런 게 있던데? 호주인데? 상권이 진짜 확실히 다르긴 다른가 봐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무것도 없는 서호주 이런 데 짱 박혀가지고 일 열심히 하고 돈 벌면은 돈 모을 수 있다. 그리고 또 서호주 이런 데가 은퇴하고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래요. 그 말은 뭐 심플해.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다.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
퍼스 날씨 진짜 미쳤습니다, 여기. 물론 겨울에는 우기라서 비가 좀 오긴 하는데 막 미친 듯이 많이 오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있는 동안은 홍수 같은 거 난 적도 단 한 번도 없었고, 또 쌀쌀하긴 한데 또 그렇게 미친 정도로 추운 것도 아닙니다. 해 뜨면은 따뜻하고 해 없을 때는 좀 쌀쌀한 그런 느낌? 호주가 날씨가 굉장히 좋기로 유명하잖아요. 호주 내에서도 퍼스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비도 이렇게 많이 오는 편도 아니고 좀 살짝 건조하고 해서 뭐 그렇게 덥지도 않고 막 춥지도 않고 퍼스의 날씨가 진짜 미쳤다. 온화한 편입니다. 서호주 자체가 동부랑은 절대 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인지도를 갖고 있는데 4박 5일 정도는 퍼스에서 즐길 거 있는 것 같고, 그 이상으로 온다? 대자연으로 모험여행 당연히 로드 트립 가면 되고, 구석구석 돌아다니다 보면은 숨겨진 hidden spot들이 굉장히 많아요. 대신에 확실히 여기가 접근성이 정말 안 좋긴 하지. 호주 동부를 간다고 하면은 이 유명한 대도시들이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여행할 거리들이 주변에 많은데, 서호주는 확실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메리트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접근성 문제가 있어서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외면을 하는 곳이지 않을까. 근데 그런 접근성 때문에 또 팬데믹, 코로나를 다른 주에 비해서 컨트롤이 가능했던 곳이었죠, 여기가. 또 서호주에는 명물이 하나 있죠. 서호주에 와야지만 진짜 제대로 된 쿼카를 볼 수가 있어요. 물론 호주 동부에도 동물원 같은 데 가면은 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야생 쿼카를 제대로 보려면은 무조건 서호주 와서 로트네스트 아일랜드를 가야 돼요. 그러면은 정말 귀여운 야생 쿼카랑 같이 놀면서 사진도 찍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인도양 바다가 있잖아요. 아름다운 인도양도 볼 수가 있고, 서호주가 호주의 3분의 1 면적을 차지하기 때문에 북부로 가면은 또 북부 바다도 보고, 남부 가면 또 남부 바다도 보고, 또한 여기는 대자연으로 유명합니다. 서호주도. 서부들이 좀 그런가 봐. 진짜 미국 서부도 보면은 대자연으로 유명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호주 서부, 서호주도 대자연으로 장난 아닙니다. 굉장히 땅덩이도 넓고 하기 때문에 좀 모험심이 강한 사람, 그런 사람들은 여기 오면은 이제 로드 트립 하면서 여행하기 굉장히 좋지. 또 나름 잘 모았고 여유롭고 편하게 휴식도 취하고 즐기고. 그래서 댓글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도대체 얼마를 돈을 벌었냐 그러는 댓글도 좀 있는데, 그 총 수입 같은 경우는 호주를 떠나기 전에 하던 딱 3년이 됐을 때 여태까지 돈을 얼마를 saving을 했는지 정리를 해서 나중에 영상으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저랑 굉장히 적합하다고 느꼈고, 그렇게 해서 서호주를 선택한 것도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었다. 굉장히 이 도시가 마음에 듭니다. 저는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호주 워홀 올 때 도시를 선택하시고, 아니면 뭐 여행 같은 경우도 동부로 갈지 서호주로 올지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호주 워홀을 오던 호주 여행 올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클로징 멘트가 뉴스 앵커야 뭐야? 어우, 흑조 아름답다. 와.